아까보다는 제가 조금 더 가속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바로 비거리가 조금 더 이렇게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결국엔 우리가 헤드를 떨어뜨리는 움직임을 이해하면 그 상태에서 속도를 낼수록 비거리의 효율은 이렇게 좋아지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. 안녕하세요. 스윙학개론 남민우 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드라이버 비거리에 대한 내용입니다. 아, 스윙, 힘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스윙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그 전에 제가 공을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. 자, 비거리가 이백십이 미터 정도가 나왔습니다. 보통 우리 골퍼분들이 많이 나오는 거리가 한 이백에서 이백이십, 삼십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요. 어, 이 영상을 봤을 때 어, 남프로 되게 가볍게 친 것 같은데도 내가 풀스윙 했을 때랑 비슷하게 나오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어, 결국에는 어떻게 우리가 힘 전달이 헤드에 되느냐에 따라서 겉으로 봤을 때 되게 부드럽게 치는 것 같아도 또 비거리가 효율적으로 나올 수 있게, 어, 변할 수 있는 것이죠. 어, 결국에는 우리가 힘 전달이 잘 된다라는 건 공이 출발하는 방향과 헤드가 공에 접근하는 방향이 서로 일치할 때 힘의 효율이 좋아지게 됩니다. 자, 결국에는 이런 스윙 패턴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. 자, 그럼 이런 스윙 패턴을 만들 때 우리 골퍼들이 정말 많이 하는 오해 또는 실수가 있는데요. 바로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lagging을 만드는 그 동작입니다. 이, 이 연습을 할 때 우리 골퍼들이 정말 많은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. 우리가 백스윙 top에 이렇게 올라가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다운스윙을 전환할 때 클럽이 이렇게 몸에 가까이 붙어서 내려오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 골퍼분들이 연습할 때 똑같이 따라하기 위해서 클럽을 이렇게 몸에 가까이 붙이는 행위를 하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바로 큰 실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인위적으로 클럽을 이렇게 가까이 붙이게 될 경우에는 클럽이 공에 접근할 때 들어가는 각이 굉장히 가파라지게 되고요. 그렇게 됐을 땐 당연히 아까 이야기한 수평으로 타격이 되는 힘의 효율이 좋아지는 패턴이 아니라 오히려 찍혀 맞거나 또는 가파르게 들어가서 오히려 풀리는 타이밍을 놓치게 되는 실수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. 결국엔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을 전환할 때 인위적으로 클럽을 몸에 가까이 붙이는 게 아니라 가까이 붙을 수밖에 없는 움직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옆에서 봤을 때 우리가 백스윙 top에 올라왔다가 방향을 바꾸는 순간 순간적으로 헤드는 이렇게 살짝 아래쪽으로, 등 뒤쪽 아래쪽으로 떨어지고 전환이 되게 됩니다. 어, 우리 헤드의 운동 방향은 우리 등 뒤로 이동을 하려고 하고, 그리고 순간적으로 우리는 반대 방향으로 체중과 회전이 발생을 하면서 헤드는 가다가 방향이 바뀌는 순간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. 이걸 바로 트랜지션, 전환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이때 헤드가 보면 등 뒤로 살짝 떨어지고 임팩이 만들어지게 되는데, 이걸 정면에서 보게 되면 백스윙 top, 등 뒤로 순간적으로 전환해야 될 때 떨어지게 되면 정면에서 봤을 때 샤프트와 우리 등이 되게 가까워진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. 물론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약간 가까워지는 것도 있지만, 이때 등 뒤로 떨어지는 것과 우리가 인위적으로 클럽을 몸에 붙이는 거는 이야기가 전혀 다른, 맥락이 다른 다운스윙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측면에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을 전환할 때 헤드가 등 뒤로 떨어지는 움직임을 느끼면서 쳐보는 게 중요한데요. 우선 연습 방법을 이야기하기 전에 하나만 더 쳐보겠습니다. 아까보다는 제가 조금 더 가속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바로 비거리가 조금 더 이렇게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결국에 우리가 헤드를 떨어뜨리는 움직임을 이해하면 그 상태에서 속도를 낼수록 비거리의 효율은 이렇게 좋아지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. 자, 연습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우선 오른손 한 손으로 먼저 클럽을 잡아보고요. 이 상태에서 우리가 한 손으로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전환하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. 이때 클럽을 오히려 우리가 살짝 힘을 빼서 이때 우리 왼손이 이 공간 안으로 들어가, 오른손 공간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벌어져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백스윙 top 전환할 때 헤드가 등 뒤로 떨어지는 걸 이렇게 헤드의 무게로 계속 이렇게 느껴보는 겁니다. 하나, 힘 빼고 헤드의 무게로 툭 떨어지는 걸 느끼고 휘두르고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이렇게 했을 때는 벌써 우리 임팩트 구간에서 헤드가 조금 더 공의 수평으로 접근하는 걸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. 하나, 떨어뜨리고 넘어가고. 만약에 이 연습을 해도 우리가 양손을 잡았을 때 이 느낌을 느끼기가 어렵다라고 한다면 클럽을 이렇게 두 개를 잡고 무게가 조금 묵직한 상황에서 해볼 수 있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클럽을 두 개, 세 개씩 잡고 무겁게 하는 연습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. 클럽을 이렇게 잡아주고 백스윙 top에서 이 무게를 최대한 이용해서 우리 등 뒤로 떨어지는 걸 느껴보고 휘둘러 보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이 움직임을 느껴보면서 그대로 공 칠 때 적용을 한번 해보는 거죠. 자, 이렇게 우리가 수평으로 타격하는 그 느낌, 그리고 다운스윙이 전환될 때 어떻게 클럽이 떨어져야 마치 선수들처럼 클럽이 이렇게 몸에 붙는 것처럼 보이는지에 대한 원리를 좀 알아봤는데요. 어, 제가 말씀드린 이 연습 방법 두 가지를 꼭 연습을 해보시고 임팩트가 바로 헤드가 옆에서 공을 타격할 수 있게, 수평으로 타격할 수 있게 연습을 해본다면 비거리 힘의 효율이 훨씬 좋아지는 걸 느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